껴갔다고 말하자는 거지?
어? 아, 축포 쏠 뻔했어. 진짜 나 나가서 축포 졸라 쏠 거임.
후추님 연구원.
나 뒤.
제가 앞.
하나, 둘, 셋.
쉿.
준비됐죠?
예.
또 뭐냐?
뭐야 왜?
도망갔어.
일단 잡았다. 근데 왜?
근데 일단 잡긴 잡았어.
자, 후추님.
도망갔어.
후추님.
아,
못 잡았어요? 아까 그거?
한 방에 잡았어야죠. 내가 봤어. 후추님 못 잡아갖고 연구원 한 마리 뛰어서 도망갔어.
미안해, 맞추지도 못했어.
내가 봤어.
미안해, 맞추지도 못했어.
나 진짜 정신병원 예약할 것 같아.
<laughs>
<laughs> 야, 나 이렇게 사람 증오하는 거 삼식이 듀랭한 뒤로 처음이야.
<laughs> 머리 쏘지 말고 몸 쏴요. 몸 쏴도 죽더만.
아, 진짜?
연구원들. 예.
예, 연구원 별다른 갑옷 같은 거 없어가지고.
연구원들 그냥 그 가운 하나 입고 있어서 그냥 몸 쏴도 죽어요.
드디어 말해줬네. 고마워요.
<laughs>
<laughs>
아,
에이, 응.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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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go go. 방망이 들어야지 이번에.
옆으로 옆으로.
색다른 마음 방망이다.
손도끼 없어요? 손도끼?
왜 안 가, 언덕을.
없음 없음. <laughs> 저 형 왜 이렇게 신경질적으로 됐냐? <laughs> 그죠? 아, 사람이요 화를 내면 안 돼.
몇 번만 더 실패하면 차로 내고.
그지?
그럼
아이, 그럼.
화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 동시에 봅시다. 위에 거 따겠습니다. 자, 위에 거 땀.
나 점착 들었어, 나도 모르게.
나이스.
아, 이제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후추님 바로 저 연구원 바로.
네, 준비됐어요.
자, 하나.
저쪽에 하나 둘 셋 하면 쏘죠.
하나, 둘, 셋.
좋아.
나이스.
좋아, 이제, 나 역할이 많아졌어. 다음에 하면 나 혼자 다 깨겠다.
<laughs>
<laughs> 칼로?
<laughs> 어?
칼로요? 혼자 다 썰고 다니는 겁니까?
칼로요?
이제 다 외웠어. 그냥 슉슉.
연구원은 그냥 몸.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몸 노리겠으면 진짜 끝내자, 좀. 아, 좀 끝내요, 님들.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하네.
진짜 니 죽여버린다!
<laughs>
나올 겁니다, 연구원들 이제.
아, 웃기지 마. 나 손 떨려서 또 빗나가는 수가 있어.
아, 나도 잠깐만 웃긴다.
웃기지 마. 나 손 떨려서 빗나가면 끝. 뭐.
제가 앞.
싸라.
오케이, 하나, 둘, 셋.
안 보여요, 저.
오, 땄어, 땄어.
아, 저 가려서 안 보여요, 저 기둥에.
이댐? 이댐?
씨발, 말도 안 돼. 땄어. 내가 했어, 이걸. 해냈어, 후추야.
하나, 둘, 셋.
됐음. 위에 거 제거하고.
위에 거. 후추님 저 위에 있는 놈.
안 보여.
보여요?
어디?
제가 잡을게요.
드디어 끝나는 건가요?
나이스.
우후.
등으로 떨어져 주세요. 아, 시체 때리지 맙시다.
저 이제
가만히 있읍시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진정해요. 공부님 진정해요.
자자자.
돈만 줄게. 돈만. 돈만 줘.
비켜!
쓰레기랑 돈만 줘.
진정해요.
이거, 저거 가스통인데 터트리고 싶다.
안 돼요.
Flammable이라 적혀있어. No smoking.
와우, 운전 보소. 후추님 빨리 이거 해킹. 내가 안 해?
열으라고!
저기, 잠깐 진정해요.
<laughs> 형, 나 죽으면, 나 죽어, 나 죽어.
열어!
진정해, 진정해요.
열어! 진짜 뭐하냐.
딱.
할리우드 액션 하지 마라.
형, 다시 해줘. 나 지금 각쨌단 말이야. 다시 할각.
간다.
<laughs>
Go. Come on, come on. Hey, come on. 후추 come on.
왔다?
이거 타, 이거.
<laughs>
다른 거 다 잠겨 있어요. 뒤에 타, 빨리 타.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이 드럼통 때문에 못 타요.
Go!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요. 다른 짓 하지 맙시다.
우리 이제 가기만 하면 돼.
가면서 갱단처럼 인사한다고 총 쏘지 마라.
<laughs> 문 열지 마요.
그렇군.
There's a Merryweather team inbound. They have no reason to suspect you. Do not engage.
왜? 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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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총 쏘지 마요, 지금.
앞에 메리웨더 오는데 그거 걸리면 안 됩니다.
아.
메리웨더인데 휴메인 그거 오니까.
진짜예요?
얘네.
지나가라.
왜?
끝.
끝, 끝.
드디어 끝. 아.
야, 이게 뭐라고.
와.
아, 진짜 힘들었다. 야, 진짜 왜 이걸 못 깼어요? 이해가 안 가네.
그러게 이걸 왜 못 깼을까?
이걸 왜 못 깼지?
진짜 노이에요, 님들.
때리고 싶다.
왜 못 깼을까? 왜?
<laughs> 명치 겁나 때리고 싶다.
여러분, 해냈습니다! 후추가!
누가요?
아, 방금 솔직히 또 한 번 더 다시 할 뻔했어.
왜요?
나성님이 못 샀기 때문이지.
제가요?
응.
나 저 뭐 못 샀어요?
그 걸어 나오는 걔네들.
아까 연권.
아, 기둥 뒤에 숨어있어. 아, 기둥 안 보였다니까요?
내가 멋지게 해냈지. 칭찬해줘, 빨리.
인정. 잘했어요.
야호, 신난다.
멋있었어.
응?
멋있었어요.
야호, 신난다.
네?
내가 이거를 얼마나 바꿨는데 뭐야.
뒤져! 뒤져!
<laughs> 아, 자기까지 읽었어. 미쳤나봐. 자, 다음 갑시다, 바로. 안돼, 안돼, 우리 아이, 우리 아이, 우리 아이 건져야 돼.
빨리 가.
우리 아이,
아,
되게 안 죽네요.
우리 아이.
갑옷이 단단해요. 아, 나 갑옷 바꿀라고.
아, lag, 아, lag.
바꿀라고 옷.
맙소사. lag 때문에 한 발도 못 쏘냐.
이제 어차피 마지막 거라 갑옷은 껴야 될 것 같은데. 편하게.
껴도 세던데? 안 껴도 그냥 깨던데.
자, 각자 차 타러 갑시다.
눈꽃님이 초대 줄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아.
자, 각자 차 타러 갑시다, 빨리.
이 양반이 초대를 하니까 죽여?
레스터 왔다.
자, 각자 차 탑시다, 빨리. 안 타?
라오 이게 뭐하는 거야?
뭐야, 뭐가 이렇게 터져?
돈 많이 나가지 않았어요?
내 차 왜 터져?
아이씨, 70만원 내려갔네. 아, 이제 장난 그만 쳐야지. 초대 좀.
내 차 왜 터졌어요?
그러게요. 별일이네.
누가 자꾸 나 쏘는데?
마초 마초메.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고. 호호호호.
<laughs>
대단한데? 오, 대단한데? 이것도 피할 수 있나?
어?
드디어. 어이씨!
안 오시나.
초대 왔다.
대단한데?
안 됐어.
아이. <laughs> 아, 미쳤나봐. 아, 맞다. 보험 못했어.
아, 긴장된다 또. 이번에 후추님이 얼마나 웃겨줄까?
아, 힘들어.
솔직히 방금 편집각이 너무 많이 나왔어, 방금.
2,000원밖에 안 드네.
그래서 사람들이 암제으로 보겠지?
귀찮아, 편집 안 해.
앞에가 개꿀잼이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알아서 skip 해주시겠지?
한 진짜 30분 했지?
아마도요?
한 15분 잘라야겠다, 거기서.
솔직히 진짜 앞쪽에 개꿀잼이었어.
앞쪽은 진짜 그거는. <laughs>
진짜 방금 내 캐릭터 본심이었다.
So we're good to go,
뭔 짓이야?
문으로 한 대 칠라고.
I think. You've done great, and this won't be a problem.
방금 아무리 그래도, 돈 지금 주네.
<laughs> No one is going to want to admit that anything happened here.
아, 휴맨이 쉽구나.
According to my sources, well, Mr.
자, 이거 돈 배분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Percival won't be successfully bidding on any government contract if he can't stop himself from being robbed.
저는 재밌는 거 하고 싶습니다. <laughs> 솔직히 헬기 해봤거든요, 저는.
Be fine. Just going to require a little bit of finesse.
저 헬기 못해요.
Two teams, chopper crew, ground crew, all Of you will be flying in together.
저 헬기 운전을 못해요. 후추님 헬기 운전 잘하던데?
Ground crew is going to jump into the labs, set
나 이때 헬기 했었는데.
저는 지상만 두 번.
off the EMP, make their way toward the information we're after while the power is down.
후추님 아까 발키리 타고 싶다 안 했어요?
Chopper crew holds position in the air, deals with incoming security teams.
아니, 맘 바뀜.
Once the ground crew has what we're after, you coordinate an evac and make my
다들 공중은 피하려고.
그러면은
contact with the file. Are we clear?
돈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공중합시다.
내가 할게.
So remember, if we never meet again,
올.
나 이거 매번 공중했어.
we never met at all. I love you all, which is why it's best we pretend that nothing
이게 공중이 너무 재미없어.
인간적으로 돈은 좀 더 주시죠, 사장님.
happened. And if it did happen, it wasn't me, and it wasn't me because I
개소리야, 너는 없어.
사장님.
was never here.
안 그러면
너는
Stay strong.
이것도 계속 깨는 수가 있어요, 사장님?
I love you all.
너는 임금을 너무 많이 받아갔어요, 여태까지 한 거에 비해서.
And that's how we don't get caught doing funny things.
뭔 소리야?
자, 배분 들어갑니다.
그럼 내가 정당하게 내 운으로 승리한 건데.
자, 레디 하시죠?
예? 이렇게요?
아, 사장님 5%씩 더 챙겨주십시오, 인간적으로.
에이, 좀만 더 쓰세요.
에이, 5%씩은 더 줘야 된다 이거.
그니까 저 사장님 저 15만원 썼거든요, 방금 버그 때문에.
5%요?
네. 아, 사장님이 인간적으로 5만원밖에 안 썼네, 씨랭.
됐음?
아, 만족스럽습니다.
네, 가미카제 후추 등장합니다.
나 지상팀 하고 싶은데? 나 지상팀 하면 안 됩니까?
제가 딱 이렇게 줄게.
<clears throat> 눈꽃님 저 지상팀.
아, 잠깐만. 형 지상팀?
예.
파일럿 사수하실 분? 님이 하세요?
저 왜 15%죠?
일단 센스님은 다 샀기 때문에
저 돈 없어요. 안 돼. 지금 돈은 다 떨어져 가요. <laughs> 진짜 다 떨어져.
돈이 다 떨어져 간다고요? 250만 원 어디다 썼어요?
250 있으면서.
200, 아까 200 있다면서.
200,
님 250 있잖아요. 1000만원짜리 비행기도 있고 차도 다 있고.
아이,
버려.
뭐 사야 되는데요? 말해봐요. 님 뭐 사야 돼요?
25조요. 차 사야 돼요. 이거.
뭐 살 건데요? 다 했잖아.
새로 나와서 뭐였어?
차 다 했잖아.
야, 근데 3만 원밖에 안 되냐?
아니,
야, 근데 3만 근데 솔직히 3만원은 심하긴 하다.
<laughs> 야, 3만 원은 좀 너무한다 근데. 그러니까 20%씩 하고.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좋아, 좋아.
3만 원은 좀 너무했어.
5만 원도 너무하잖아요. 약간 총알값으로 9만, 18만 원 썼어요.
아,
<laughs>
응.
총알값 20만 원. 아, 극혐. 이거 총알값도 안 돼.
아유, 5%만 더 줘요. 5%만.
그래. 난 관대한 사장이니까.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솔직히 휴메인 존나 재미없대. 돈이 너무 적어.
인정. 나 옷 바꾸고 싶어.
인정.
뭐야, 이동수단 BMX 펠론 구마.
옷 못 바꿔? 극혐. 나 이거 입고 할래.
이번에 5시리즈 타고 와.
나 슈트 입고 할래.
나 슈트 입기 싫어. 아, 저거 입기 싫어.
<clears throat> 내 옷, 내 옷.
와, 누가 보면 저분 진짜 데스마우스인 줄 알겠다. 데드마우스인 줄 알겠다. 맨날 헤매 쓰고 있어.
<laughs> 발키리로 가십시오.
아이씨, 내 차 불러야 돼.
아, 또 차 어딨어? 차 맨날 도망가.
뭐야, 이 건방진. 자, 길거, 됐네. 자, 후추 풀개조 구루마 타실 분 구함.
아!
아유, 무릎 꿇래.
아, 혹시 그 구루마가 이거 말하는 건가?
누가 내 차로 뛴다?
미친.
야!
미친 후추.
내 차 터뜨렸어.
미친 후추.
따르릉 따르.
야, 수고해라. 나 발키리다. 그냥 걸어간다. 나 그냥 걸어감. 수고.
좋았어. 작전대로구만. 자, 형 어서 타.
고!
어서 타. 아이고, 왜 누워.
진?
어서 타.
꺼져. 나 걸어갈 거야.
어서 타라고.
꺼져. 나 걸어갈 거야.
어서 타.
어, 나 죽어.
어서 타.
야, 야, 한 번 더 쳐! 죽여, 죽여. 다시 해, 다시 해.
어서 타.
죽여, 죽여.
아이고.
죽여, 죽여, 죽여.
자,
아이고, 아이고, 죽여, 죽여, 죽여.
잠깐 피 찰 때까지 기다리고. 자, 어서 타. 어머. 에이, 버려.
방탄복을 제물로 차를 얻었다. 개이득이야.
어딨지? 발길이 아.
역시 이 차가 짱이지.
자, 구루마니까 오프로드 달려도 된다. 구루마니까.
오!
<laughs> 방금 일부러 그랬잖아.
부스터, 부스터.
너 오토바이 타고 가?
헤이, 부스터.
부스터 아직 안 찼어요. 부스터가 더럽게 안 차요 이제.
에이.
와우.
무거워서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내릴까요?
몇,
부스터, 부스터.
조금 찼어요. 조금. 아주 조금 찼어요 진짜.
오. 부딪히면 렉이 사라져. 부딪혀야겠어.
이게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가야 부스터가 많이 주더라고. 이런 이유로 부스터!
오, 부스터. 개짧아. 저 둘 어딨어?
어, 아니다. 나 휴메인을 발키리를 안 했었나? 딴 거를 발키리 했었나? 감옥? 아예 헬기? 전투기?
메인.
크흠.
별거 없어, 이거.
똑같겠지 뭐.
그냥 열심히 도망만 다니면 돼. 오는 거랑 싸우고.
아이씨, 역시 구루마는 무거워서 좋아. 공중에서 자리가 잡혀.
혹시 오토바이는
이거 아마 올라갈걸?
아.
일부러.
자,
이거는. 하잇!
아.
<laughs> 아, 이거 노리가 아니었는데.
아, 내 방탄. 아, 내 방탄. 내 방탄 조끼.
아, 이게 아니.
아.
이게 아니. <laughs>
보자. 다 와가는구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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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이쪽으로 가면 다 왔다.
지름길 쩔었. 오, 랭킹 상승.
다
<laughs>
돌아와요, 거의 돌아.
왔다!
못타, 이거.
<laughs> 너무 멀어요.
못타.
아, 어디까지 끌고 간 거예요, 대체?
멀리. 걸어서 못 올걸요? 걸어서 오는 이 차 훔쳐서 오겠다.
어? 어?
진짜 멀리서 갔다 오는데 어디야 대체?
됐다. 올라가, 후추야.
오케이, 됐어. 뭐야, 이건?
My dream car.
자살하고 재시작하면 발키리 앞이래.
아, 그래요?
뭐라고?
네, 알아요.
어?
그건 아는데.
어?
하지마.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요?
자살해 한번 해봐요. 속는 셈 치고. 속기 싫은가 보다 얘.